드레이븐의 리그에 오신 걸 환영한다.
룰루 너무 쫄아. 들어가서 족쳐야 돼, 그냥 바로 이제 찍자마자 그냥. 어. 씨발년아. 룰루 씨발년아. 너 때문에 뒤졌다, 이 씨발년아. 도망가자, 씨. 아, 룰루 씨발. 끌리고 있어. 룰루 씨발아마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더블 킬은 오버 아니냐? 어?
이야, 드레이븐은 슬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어이, 씨발. 오케이! 아, 씨발! 아, 씨발! 아, 드레이븐 안 해야겠다, 씨발. 아, 아흠. 아, 룰루님. 아, 좀. 병신이다. 야, 호응하지 마. 저런 거 호응하지 마. 저런 거 호응하지 마. 저 병신이야, 저거. 저런 거 호응하지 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병신이야, 저거. 아, 저거 호응하면 게임 터진다. 저런 거 호응하지 마라. 저런 거는.
드레이븐이 맵을 지배하고 있죠.
미친 새끼들이네, 이거. 와, 씨발. 미친 거네, 진짜. 아.
준비를 마친 드레이븐 슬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저 역으로 치면 씨발 존나 꿀잼인데, 진짜. 하나도 못 잡냐? 설마 하나도 못 잡아? 아, 나한테 킬 들어와야 되는데, 씨발, 진짜. 야, 쉔, 씨발. 아, 족같네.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, 나 지켜. 야, 용프리들! 야, 용 개새끼야! 용이 젖같은 새끼야. 나만 때려, 개새끼들.
처치했습니다.
용프리들, 씨발. 무빙 지리게 한 번 했지. 야, 어디다 밀어. 씨발, 패시브 한번 더 자라, 진짜, 씨발. 터졌다, 씨발. 끝났어, 니들, 씨발. 돈 들어오는 거 보소. 니들 뒤졌어, 나. 아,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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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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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기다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한타 지대로 가자. 나만 지켜라, 에. 펜타각 나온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안 되겠네요, 이거. 드레이븐 10판 연달아 가야겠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사이즈 너도 플레이어냐? <laughs> 지린다, 씨발, 왜 이렇게 많냐? 아니, 자, 봐봐요. 아, 롤로님, 방송 보고 계시죠? 이거 탐목직이에요? 칼슨이 어서와라. 아니, 다 플레래요. 어? 아, 다 플레래, 이 씨발. 이거 무슨 씨발. 어? 개새끼들이. 어? 그지같이 하면서. 뭐야! 아, 씨발, 뭐야!